아이고야, 반갑습니다. 리뷰엉이북스의 엉삼입니다. 오늘은 토니 스타크가 술만 마셨다 하면 벌어졌던 정신나간 짓거리들에 대해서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워낙 다양한 썰이 있으니까 군소리 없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는 술병 속의 악마라는 주제인데, 우울하고 초점 없는 눈의 스타크, 알코올 중독에 빠진 스타크의 민낯을 드러낸 이슈입니다. 토니 스타크가 술을 자주 마신 것을 떠나서 진짜로 마블 코믹스가 제대로 토니 스타크를 알코올 중독자로 묘사했던 거죠. 어느 날 아이언맨은 자신이 살인자라는 기사가 너무나도 많이 났던 것을 봤는데 모든 언론사는 토니를 매섭게 비난했고 이에 토니는 멘탈이 싹 다 찢겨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지나치게 술을 많이 마시기 시작하죠. 이때 토니는 술을 마시면서도 자신은 알코올 중독 따위에 걸리지도 않을 거라면서 생각보다 안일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결국에 토니는 꽐라가 돼서 객기를 부렸고 술에 취한 상태로 아이언맨 슈트를 입고 밖으로 나가는 정신나간 행동들을 보여줍니다. 아무튼 토니는 밖에서 기차 충돌 사고를 목격하게 되었고 이를 도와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술에 꽐라됐던 토니는 실수로 기차를 하늘에서 떨어뜨렸고 도리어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는 히어로가 되어버렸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토니는 다시 돌아와서 술만 퍼마셨고 당시에 여자친구는 토니를 말리면서 한 소리를 했는데요. 이에 토니는 여자친구한테 폭력적으로 변해버릴 정도로 술에 집착하는 모습이 생겼습니다. 당시 여친은 토니한테 실망해서 떠나려고 했지만 가까스로 토니가 바짓가랑이를 붙잡아서 계속 만나기로 했었죠. 계속해서 토니 스타크는 더더욱이 안 좋아져서 얼굴에 땀을 흘릴 정도로 알코올 중독에 빠졌습니다. 여자친구가 바람피는 것이 아닌가 하는 환각까지 보일 정도로 의처증까지 겹쳤죠. 당시 토니의 비서 자비스는 토니의 행동을 보고는 상담센터에 전화를 걸려고 했지만 토니가 이를 막아섰습니다. 토니는 자신이 알코올 중독이란 것도 인정하지 않고 모든 것에 민감해져서 자신의 비서였던 자비스한테도 폭력을 행사하는 일이 생겼죠. 그 끝에는 자비스의 사무실을 아작내는 것도 모자라서 힘으로 협박하는 모습까지 있었습니다. 이번 이슈의 엔딩에서까지 토니 스타크는 썩 좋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알코올 중독을 인정하지도 않고 자신은 술을 먹어서 피곤하다면서 여자친구한테 운전까지 시키는 모습이네요.
토니 스타크의 스트레스가 극에 다다랐을 때쯤에는 정말 정신이 나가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는 매일 밤 반복해서 악몽을 꿨고 나락으로 떨어지는 꿈을 자주 꿨죠. 이 때문에 토니는 주변 사람들한테 화도 잘 내는 분노 조절 장애 같은 모습이 많았습니다. 이 장면도 여자가 토니를 걱정해주자 자신한테는 걱정할 문제가 없다면서 욕을 퍼부었죠. 그리고 다시 술을 마시려고 사무실로 왔고 상남자처럼 위스키 한 병을 원샷해버렸습니다. 뭐 당연히 이 알코올 중독자는 꽐라가 돼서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죠. 술에 취하자마자 토니가 찾아간 곳은 당시 그녀의 여자친구 베로니카의 헬스장이었습니다. 토니를 보자마자 베로니카는 술 냄새가 난다면서 깜짝 놀랐습니다마는 토니 스타크는 아랑곳하지 않고 베로니카한테 다가갑니다. 네, 그렇게 토니 스타크는 베로니카와 일방적인 사랑을 나누고 싶어 했죠. 그나마 다행이게도 베로니카는 토니가 뒤에서 덮치자마자 뒤돌려차기로 토니의 뚝배기를 날려버렸습니다. 이에 토니는 완전히 기절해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을 때쯤 베로니카는 얼른 도망가버렸죠. 근데 토니 스타크는 술에서 깨어나자마자 베로니카가 자신을 거부했다면서 kill you라고 말하고는 죽여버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이 코믹스가 메인 세계관에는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건데, 이 코믹스는 정말 바닥 중에도 바닥으로 가서 심해까지 가버리는 이슈였습니다. 토니 스타크의 성폭행 이슈도 있었고 협박에 알코올 중독의 모습도 완전히 심각했죠. 보통 아이언맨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알코올로 해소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거꾸로 아이언맨이 알코올 중독자가 아니라 음식 중독자였다면 이라는 이슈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술 대신에 음식을 먹는 건데 토니는 파티에서 술을 마시지도 않고 과하게 먹어가면서 돼지가 됩니다. 엔드게임의 천둥의 신 토르가 뚱토르가 되었던 것처럼 여기에선 토니 스타크가 뚱 아이언맨이 돼버린 거죠. 그의 뚱 아이언맨 수트는 배가 나와서 맞지도 않고 더군다나 배 부분은 가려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토니는 새로운 철판을 배에다가 덧대서 수트를 기용하는 모습이 있었죠. 안타깝게도 뚱 아이언맨 수트는 날지도 못하고 점프만 하는 모습입니다. 자, 다음에는 아이언맨이 술독에 빠져 살자 워머신이었던 로디가 토니를 대신해서 아이언맨이 된 적도 있었습니다. 한 번은 빌런이 쳐들어왔는데도 토니가 술에 취해서 잠들어 있었고 이를 보고만 있던 로디는 아이언맨 수트를 훔쳐 입어서 이 위기를 탈출시키는 일도 있었죠. 당시 토니 스타크는 동료들도 못 알아볼 정도로 술에 쩔어 있는 상태라서 일시적인 수트 바꿔 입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로디는 다른 사람들 몰래 아이언맨인 척하면서 꽤나 오랜 시간 동안 아이언맨으로 활동했죠.
로디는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자신이 아이언맨이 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었는데요. 이를 눈치챘던 토니 스타크는 수트를 로디한테 넘기려고 하지도 않았으면서 뒤로는 술만 퍼마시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당연히 이에 머리 꼭지가 돌아버린 로디는 아이언맨은 더 이상 못해먹겠다면서 뚝배기를 바닥에 던져버리죠. 자, 그렇다면 최근의 아이언맨은 어떤 모습일까요? 2019년 연재 중인 아이언맨 코믹스에서는 토니 스타크가 자신의 알코올 중독이 꽤나 심각하다는 건 인지하고 있었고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했는데요. 토니는 결국엔 치료법을 찾아내고 머리에 장치를 써서 중독 상태를 해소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은 아무리 술을 마셔도 중독은 되지 않는 몸을 만들어버렸죠. 그래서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무리 술을 마셔도 중독이 되진 않으니까 알코올 중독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술을 마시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제가 해드렸던 이야기 외에도 토니 스타크가 알코올 중독에 빠져 살았을 때쯤 데드풀이 아이언맨 수트를 훔쳐 입고 아이언맨이 된 적도 있었는데요. 이에 대한 내용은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누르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누르는 거 진짜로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엉삼이었습니다. 오로로루.